선을 고르세요.
원래 대박이 왔을 때 딱 끊어줘야 되는데 제가 그걸 잘못해요. 몇 판 더 쳐야지. 알리치님 아직 당첨자 발표 안 했습니다.
아이, 첫번 나왔습니다.
첫박 내가 들고 있지롱. <laughs> 야, 오늘 좀 될락하는 건데. 두 장 주소. 두 장이네 또.
잘 먹을게요.
샤샥 보너스 갑니다.
쿵짝은 안 맞는데 그지야? 이 정도면 훌륭하다. 초단도 가보자.
부정폭탄 비삼광했습니다.
아, 또 흐름이가 이상한데. 그럼 줘볼까? 와, 난 뒤피 안 붙네.
흔듭니다.
흔들었으면 또 무줘야 되지. 인지상정 아인겨. 아, 이거 1점 부족이가. 이거 몸 난다. 야스. 스톱 아인겨.
스톱합니다. 이겼다! 선을 고르세요.
6억. 플러스가 불안한데, 아, 쳐보시다. 연휴 때 태풍이 온다고요? 연휴가 언제 태풍이 와요? 언제 연휴가 있어요?
보너스 써볼까?
어이구, 씨. 피 8장이 4배나 되네. 한 장 줬어? 안 되겠다.
고마워요.
나도 피 먹고 봐야 안 되겠네.
아잉, 뻑했어요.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젖밥 가져갑니다.
나 꼭 2장 아인겨.
미션 성공!
4배 내가 했다 아인겨. 보자, 보자. 6주가.
쪽!
쪽이네. 줄라캐티 쪽이네.
일단 피 좀 먹고.
역시 고도리 하네요.
저도.
스톱합니다. 선을 고르세요.
쌍피가 손에 있으면 다른 거 먼저 드셔도 되지만 바닥에 있으면 안전한 거, 안전하다는 가정하에 쌍피 먼저 드셔야 됩니다.
한 장 가져가요. 와, 예감이 좋아요.
똥쌍피도 나왔다 아인겨. 무조건 6배로 가는데 나고 봐야 안 되겠는겨.
뻑이네요.
아이고, 들고 쌌대. 지기네 지기네. 오늘 와이카노.
어?
아이고, 또 들고 쌌네. <laughs> 무조건 6배인데 와이라노 나한테.
Oh yeah, 잡법.
2장 줘서 또 2장 줘야 되겠는데 빨리 나하고 차버려야지. 6배인데. 6배 아인겨.
Oh yeah, 잡법.
가오소. 왕고
원고 할게요.
내 물게 천진데 이거 묻어도 되나?
아잉, 뻑했어요.
아이고 더러리. 아이 더러라 씨. 야이씨, 세 번 복도 6배 해줘야지.
선을 고르세요.
아이고 더러리 씨. 그 먹을 거를 하네.
올인이 200 언제 가셔요?
기분 좋은 시작입니다.
지금도 가고 싶은 마음입니다만은 그게
미션 성공!
이거 좋은데요.
쉽지가 않네요. 일주일에 10억씩 10억씩 따고 있다 인겨.
흔듭니다.
고도리가 지고 있는 모양이지. 4만 내가 모으면 되네. 싸뿌라 똥 싸라. 똥 못 샀어. 아, 고도리 비싼 끝났네. 4를 모아야 되는데. 4야! 아, 안 나오네. 아이고, 가갔다. 5점이네. 야스, 스톱 하겠습니다.
<laughs> 돌아갈게요.
쫄리가 하겠는겨.
선을 고르세요.
죽돌이님 그 2억 내한테 다 판납하고 가있어. 아따, 인호님 돈 많은 모양이네. 좀 가르쳐 주있어. 한수 좀 가르쳐 주있어.
하하, 출발이 좋군요.
고도리부터 띠내장이 미션 3배니까
잘 가져가겠습니다.
완전히 또 탄 한 방 맞겠네.
회전폭탄 투하. 원고 달려볼까요?
맞았네, 맞았어.
투고했습니다.
지대로 한 대 맞네.
쓰리고했습니다.
다 가가뿌라. 3억이다. 다 가가봐야. 내가 이래서 돈 없는 분들이랑 친다 아닙니까? 수도 하겠지.
포고 긴장하세요.
지대로 다 한대. 또 하는겨. 계속 하수 하는 김에. 어차피 그 돈밖에 못 딴다 아닙니까?
Five go 이거 큰일 나겠는데요?
식수가 한번 가자. 에이, 식수가 못했네.
성공!
저래가 왜 안 와? 난 박도 못 벗었어.
공단했습니다.
와이카노, 와이카노. 내 졌다고 컴퓨터까지 뻗을 필요 없잖아.
선을 고르세요.
80억 겨우 찍었더만 또 떨어졌네. 고수는 어디에나 있기 마련입니다. 원래 걷는 놈 위에 뛰는 놈 있고 뛰는 놈 위에 나온 놈 있고 그렇지야. 늘 배움의 자세를 갖추고 늘 배우려고 노력해야지.
오호, 배가 잘 들어왔네요.
누가 좀 알려주면 좋겠다.
처음부터 최고네요.
D4장이 5배니까 D4장을 모아봐야 되겠네. 요거부터.
성공!
그래 5배 아닌겨. 됐다. 큰 거 막아놨으니까 인자 3.
아이, 먹겠어요.
아이고 더러리 똥을 싸노. 하, 똥을 싸면 안 되지. 똥 싸면 안 돼. 이건 싸도 되는데 그것도 안 싸네. 하, 똥이 나에게 와야 할 텐데. 똥아 제발. 이왕 손에 똥 묻힌 김에. 똥아!
똥아!
통과됐어요.
아, 5배로 만족해야 되나? 고!
원고다 원고.
깔끔한 똥가 가봐야 니 뭐 점수 날 거 있나?
Oh yeah.
그렇지, 그렇지! 집 나간 새끼.
Two go.
집 나간 새끼, 새끼 배우는구나. 아이, 가자, 가자, 가자. 새끼라 가기 좀 이상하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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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와, 판스.
니 날 거 없다. 가자, 가자. 시리고 아닌가?
Three go.
가자, 가자. 엄마요.
비성과 Oh yeah.
이러고 뺐네. 그래도 올인이네. 그래도 올인이야. 하하하하.